사당에 뚫어놨는데 이걸 안 먹고.
무슨 됐지?
휴.
아, 아주 빌드를 이제 되게 잘 짜는구만. 굴 좀 했다고. 만족스럽구만.
내가 짠 빌드는 아무튼 아님. 그 다음에 쿠킹.
아, 스킬 분배 너무 좋았다.
잘했어. <clears throat>
옆에 물 놔두고 먹어야 될 것 같은데? 목이 많이 안 좋은데?
안 그래도 그러고 있어.
음. 이거 유니온 그거 옮겼어?
아!
여기서 할 수 있나?
근데, 근데 구십오 이거 되던가? 요시.
되네. 빠르게. <laughs> 됐어. 이 정도면 충분해. 음. 근데 이, 이렇게 바꾸는 게 더 좋을지도? 그럼 인피가 길잖아.
응, 어차피 인피 길어.
어, 그니까. 끝물로 가면 갈수록 더 세지는 거니까. 그리고 인피 사십칠 초에 삼십칠 초에 일 필 터트리래. 빨빨빨빨.
어, 잠시만.
늦었네. 오케이. 이십 몇 초에 들어가면 될걸? 이제.
<clears throat> 나 들어가서 일 패 터치는데?
그거 어차피 스킬 하나 하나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 뭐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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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. 스킬 일 필에 맞는 거 하나도 없길래 찾아보니까 삼십칠 초에 터트리는데? 에이지 먼저 까는 습관. 오케이. 늦게 썼으면 일 필에 맞았겠다. 라스피.
나 안 해.
<laughs>
나 안 해. <laughs> 나 안 해, 씨.
머리 끝난다? 인피 안 쓸, 안 쓰는 것 같은데? 썼나?
쓴 거야?
오케이, 오케이. 엠버링크 끝났어.
아, 이것만 쓴.
나 썸블 쏘고. 오케이. 일 필 딱 맞았다. 가자. 어, 그것도 안 받았다.
응?
타임리프.
아, 됐어.
응.
내 생각에 나 지금 그거까지 생각할 겨를 없었어.
시미, 시미.
안 까먹고 있습니다.
한개 보고 극딜 하겠는데? 그치, 느낌이 딱 그렇지. 엠버, 엠버, 엠버.
안 될 것 같은데?
하자.
Bind 못 썼다! 아!
와.
아, 뭔가 엉켰는데? 아, 나 다음에 다시 할래.